A는 루트 이, B는 루트 이분의 일. 서로 역수네요. 주어져 있는 값을 구하기 위해서 이 A, B 자리에 모두 대입을 하면 문제가 너무 복잡해지죠. 그럼 각각 유리화를 한 뒤에 대입을 해볼게요. 분모 루트 A를 A로 만들기 위해선 분모 분자에 루트 A를 곱해줘야 돼요. B 루트 A 곱하기 루트 B니까 루트 에이비. 분모 루트 B 대신에 B가 되려면 루트 B를 곱해줘야겠죠? 루트 에이비. 그런데 A와 B는 서로 역수 관계였기 때문에 곱해서 일이 되는 것이었어요. 에이비가 일이니까 이 식은 A분의 루트 일은 일이죠. B 더하기 B분의 A로 간단해졌어요. 자, 이제 이 값을 계산만 하면 되는데 이것은 B 곱하기 A분의 일, 얘는 A 곱하기 B분의 일로 생각할 수 있죠. B는 루트 이분의 일이고 A분의 일은 A의 역수, 그러니까 루트 이분의 일, A는 루트 이고 B분의 일은 B의 역수, B를 뒤집은 거니까 루트 이죠. 루트 이, 루트 이 곱하면 이. 정답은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사니까 이분의 오.